오늘 배운 노래는 바람의 소원, 최희 씨의 노래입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어, 수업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람이 또 붑니다. 사랑이 또 떠나네요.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 이렇게 또 보내네요. 눈앞이 희미하네요. 참으려고 애를 써봐도 하염없이 눈물이 나요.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참으렵니다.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미치도록 보고픈 걸요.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참으렵니다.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미치도록 보고픈걸요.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 이 노래는 최희 씨의 노래인데 최희 씨는 가창력이 참 뛰어난 분이시죠. 어, 그리고 이 노래는 서정적인 노래예요. 아름답고 달콤한 노래, 서정적인 노래. 어, 노래 가사를 보면 헤어진 사람 그리워하면서 참겠다 뭐 이렇게 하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음, 여기서 보면 첫 소절에 바람이 또 붑니다. 사랑이 또 떠나네요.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 이렇게 또 보내네요. 눈앞이 희미하네요. 참으려고 애를 써봐도 하염없이 눈물이 나네요. 이 부분은 속삭이듯, 속삭이듯 그렇게 부르셔야 되고, 음, 중간에 지금은 참으렵니다. 아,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해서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부터 복부에 힘을 주시고 계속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복부에 힘을 계속 주셔서 어, 부르시는 노래고, 어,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 그대 정말 할 때도 복부에 힘을 주시고, 음, 마지막 그대를 사랑합니다. 감정을 포근하게 그렇게 부르셔서 마무리를 하시면 노래가 참 좋은 노래예요. 바람이 또 붑니다. 이렇게 속삭이시듯 아, 음절을 나눈다면 바람이 또 붑니다. 바람이 한 소절 또 붑니다. 사랑이 한 소절 또 떠나네요 한 소절. 이렇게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또 안녕이란 한 소절 말을 못했죠. 이렇게 또 한 소절 이렇게 나가다가 보면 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여기도 이제 복부에 힘을 주시는데 여기도 뜨거운 눈물 한 소절 흘러내려요.
또 미치도록까지 한 소절, 보고픈 걸요. 어느 순간 또까지 한 소절, 바람이 붑니다. 이렇게 하는 노래예요. 음. 노래는 자신이 없으면 자꾸 불러보고 또 불러보고 하면 노래는 는다고 말씀드렸죠? 어, 그래요. 노래는 항상 계속 불러보고 또 부르다 자신이 생기면 느낌의 표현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는 자꾸 불러보시고 감정을 또 심어서 또 이렇게 노래를 하시면 노래는 맛깔나게 그렇게 부르실 수 있어요. 음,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중간에 뜨거운 눈물 할 때 복부에 힘을 주시고요. 속삭이듯 첫 소절. 따라 바람이 또 붑니다. 사람이 또 떠나네요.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 이렇게 또 보내네요. 눈앞이 희미하네요. 참으려고 애를 써봐도 하염없이 눈물이 나요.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참으렵니다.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와요. 미치도록 보고픈걸요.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자, 복부에 힘을 줄 기다렸다가 힘을 줘서 부르세요. 어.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참으렵니다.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미치도록 보고픈걸요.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 후. 아우, 너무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